Sky is 35 degrees Celsius, it's clear. We expect generally good weather, but there may be some storms during the flight. Please keep your seatbelt fastened while you are seated. Thank you.
와, 빗바람.
나중에 비 올 것 같아.
사람들 얼굴 나오기 좀 그렇다 이거.
在中间连接部分，因为那里很危险。
한국어 서비스.
편의점 가서 바로 사야겠다.
뭔가 부드럽게. 그러니까 삿포로 맥주 개 맛있다니까. 존나 맛있어요.
잘 넘어간다.
삿포로. 아, 기모치. 뚝뚝뚝뚝. 야, 이 씨발 발로 인사해라 니도.
반갑다.
오케이. 야, 발로 인사해라 니. 발로 인사해라. 야, 이 병신 새끼 발로 인사하라고. 어이. 발로 인사.
이렇게.
그렇지. 아, 세 명 모이라 개새끼야.
지금.
영상으로 이렇게 슈퍼 드라이 아이 뭐지 라면 벅벅벅 보자. 니도 라면 개새끼야. 니 보자. 오케이. 와, 생맥주 라면 이거 기가 막히거든요.
와, 죽인데?
먹어봐야겠다.
한국으로 있으니까 대구 갔으면 좋겠다.
대구 찍어.
야, 좋다. 좋아.
지나가는 차 찍어.
지나가는 차 찍으라고. 오케이. 놀이터 좋네. 놀이터 좋아.
맞네. 놀이터 저 정글짐 함 때릴까? 정글짐.
아니.
철봉인데 여기 철봉. 니가 좋아하는 철봉 있다.
철봉 있다, 철봉.
니가 좋아하는 철봉.
그래, 패스할게.
아비.
빨리 우리 뽑기나 하러 가자.
오케이.
이누.
우리가 너무 한국에 많이 살았어가지고 우측통행이 지금.
좋긴 하네. 이번 이거 이맵 하자 세 번째. 어. 야, 내 캐릭터 존나 개귀엽다. 공원도 여기 좋긴 하네.
여기가 텐진.
야, 빨리 여기 찍어라.
어디 어디 어디.
내 똥 싼 곳이다 여기. 지하 1층에서.
니가 똥. 이 병신 새끼. <laughs> 제발 죽자. 제발 살지 말자.
진짜 배 개 아파가지고 돌아댕겼거든.
어.
와, 없어가지고 지하까지 내려갔다 왔다. 아니, 그러니까 사람이 차 있어가지고 지하 바로 뛰어갔다 그냥.
그치. 난 피규어 뽑은 거나 자랑할게. 사실 못 뽑았는지 안 보일 것 같은데 나중에 숙소에서 찍어야겠다.
숙소에서 해라.
공시크. <laughs> 기에 맨생크. 이거 연옥할 때 그거 하지 않나? 연옥해서 아까자 몸통 자를 때.
몰라.
그 다음에 이 요르단에
요르다네.
씨발려라.
아, 얘 뭐였지 이게?
그
얘 이름 뭐였더라? 토우지?
도우마.
도우마?
어. 상현이 이 도우마.
상현 지금 얘 3이지?
어, 임마 3.
3, 이 새끼들 다 모았네. 그래, 얘 죽였다 이거 임마.
어.
씨발.
어, 기상 완료. 어, 개꿀잠 찾았네.
어, 어,
니는 일단 발로 대화해라, 발로. 얼굴 나오면 안 된다, 이가.
아, 근데 네가 제일 오래 처잔 거 아나?
니도 발로.
어? 니 걔 오래 처잔 거 아나?
머리 잘 수도 있지, 사람이, 아,
그래서 해가지고 딱 이때 이제 그 너의 이름이었나? 어. <laughs> 그치 그치, 브금 깔아라 브금.
運命だとか未来とかって言葉がどれだけ手を伸ばそうと届かない場所で僕ら遊ぼうか。
밖에 나가서 한번 볼까?
愛し方さえも君の匂いがした。
宗教団体への解散要請も、刑事事件から民法の不法行為も含むと解釈を変更しました。
야, 줄 좆된다. 뚠뚜루뚠뚜둔.
サイダーになります。店内手前です。手前お願いいたします。生ビールです。
이야, 존나 맛있겠다. 맥주는 못 참고 먹어버렸고. 이야, 이야, 니도 지리게 나오네. 이제 이거를 뜯어가지고.
그래도 구워 먹는 거야. 내 폰 줘. 내 걸로. 내 것도. 이폰 내 폰, 니가 보면 나. 내 폰 보면 나. 앞에 두 개 내 거도.
이야, 어? 내 고기.
뭐 어떻게 하라고?
야, 개 맛있겠다.
이걸 500원짜리 동전으로 잘라라고?
자, let's go 할까? 좋긴 하네. 물 통통통 올라오는데?
야, 베라 있다, 베라. 이게 베라 있어.
오케이.
뒤져봐라. 아씨. 망했다. 이거 헛발질이다, 이거. 헛발질이다, 헛발질이다.
헛발질이가.
어, 봐봐, 헛발질이다, 이거.
뒤지게 몰한다. 형은 씨발 두 개나 뽑았는데. <laughs> 예.
않다.
바로 인사 여기 한번 해주고, 니도 해주고 좋다. 야,
바로 울리지 마라, 바로 울지 마라.
니 복숭아뼈 섹시하네.
침대. 침대 울리지 마라. 침대 양말 울지 마라.
아이 상처 개 쳐더럽네. 야, 꺼지라 그냥.
남자는 다리 터라 이게 나.
어.
아니, 확실히 다르다. 한국 거리랑 일본 거리랑 느낌이.
한국어랑 달라.
그니까.
같은 주거지여도 느낌이 다르네.
신발 원래 된 거 알아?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좋다.
괜찮나?
오케이. 괜찮겠지?
아니라 주왕자네. 와, 개맛있겠다.
아니, 지금 일본 쌀값인가? 비싸다 들어가지고 쌀 없어가지고.
너무 맛있고. 구워볼까?
아, 색깔 레전드.
맛있어? 같이 먹으면 되지 이거.
그럴걸?
간장계란 먹어야.
이야.
어.
나 이거 다 먹어야겠다.
왜?
잘 구워지고 있고.
이거는 근데 이건 별로 안 자극적임.
일단 난 밥이나 먹는다. 한번 먹어볼까?
그러니까 근데 이거 자체는 괜찮거든?
응.
근데 내가 안 자극적이라 그동안 쉽게 생각했었는데 뭔가 계속 쌓여온 것 같다.
와. 와, 계란밥에 와, 고추냉이. 와, 개맛있다.
우마이.
꼭. 안 개먹기. 병신 새끼 담배. 맨날 술이야. 아, 뭐? 한번 먹어볼까 이거? 알토마스. 어우. 한번 먹어보자 이거. 좀 궁금하다. 두부를 일단 좀 으깨서. 두부 맞나 이거? 떡인데 그냥?
오케이.
떡 같은데?
곤약 같다 뭔가? 아닌가? 뭐지? 아닌가?
떡이다 그냥. 모찌. 이 모찌.
<laughs>
미안하다.
아, 시로 좋았다.
치료로 왔나?
어. Nice try.
맛있는데?
아, 맥주 존나 맛있다. 아, 주방장 추천. 내가 일단 간장부터 따를게. 바로 간장 따라줄게. 자, 똘똘똘똘똘똘. 간장 따르고 똘똘똘똘똘똘똘.
오케이.
다 먹어볼까?
어, 찍어라.
나는 뭔지 모르겠는 이거부터 먼저 먹어야겠다.
위에서 한번 찍고, 그다음에 아래 각도에서 한번 찍고.
오케이. 자,
어떤가요?
맛있는데? 야, 생선. 와, 개 쫀득하다. 바로 맥주 한잔. 난 개멋지.
음.
어떤데? 뭐 말 어떤데? 한 몇 번 씹어야 맛이 느껴지노? 언제 말할래? 어떤데?
괜찮긴 하네.
오케이. <laughs>
자, 이게 성게? 이게 성게?
니가 왜 찍고 있노?
이거 성게?
<laughs> 아, 이거 이게 생새우 초밥.
이거 성게. 그 다음에 생새우 초밥.
아니다, 니가 3,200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800원 나중에 이 값에서 뺄게.
이다다기마스.
이 값에서 뺀다고 800원.
아, 오케이.
초밥 때문에.
확인, 확인, 확인. 아, 그래, 난 그냥 1,000원 줄라 했는데. 3,000원만 내라고.
맞나? 이 값에서 빼면 되지, 800원.
오케이.
이야, 완전 니 끼네. 니가 찍네. 야, 나도.
뭐? 뭐? 왜 이렇게 맛있냐?
개 맛있나?
네.
어쨌든 이 4,000원 번 거다. 맞다, 이거. 그렇지, 실제로 맞다. 맞다. 아니, 어쨌든 보였어.
어? 맛있는데? 잠깐만. 안 보인다. 그렇지.
못 참고 드시기 버리기. 이거 연어 초밥. 이거 생 오징어 초밥인가? 뭐 그렇고, 맥주도 시켰고, 오케이, 먹어봐봐.
오케이. 난 먹을게.
내가 찍어줄게.
오카에리.
오케이. 어떤데, 맛있나?
불맛, 불맛, 불맛.
개조맛, 어? 불맛, 오케이. 바로 간다, 그럼. 불맛, 오케이, 좋아요. 싹. 싹. 찍어주고, 앙.
맞지?
맛있네.
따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
좋다. 일본 전경이다. 좋다, 좋아. 제 캐널시티 있네. 캐널시티. 개신기하네, 구름.
그러게.
<laughs> 존나 덥긴 하네.
야, 이건 좀 레전드긴 하네, 날씨.
햇살이 너무 그냥 쨍쨍하다 그냥.
퀄리티 지린다.
이제 보고 해주는 거 아니다. 니 이거 다 털리면 잘라고. 다 틀리면 잘라고.
뭘 다 털려, 씨.
또 떼누리 또 떼누리.
야시토리. 저거밖에 모르겠는데. 아시토리? 아시토리. 오케이.
따라가자.
오케이.
인천 알아.
오케이. Welcome drink 가자.
준서. 짠.
짠. 얼마나 기다려야 되나?
미안하다.
야. 냄새 맡아주고. 냄새 먼저 맡아라.
어? 매실인데 이거? 오, 내 거 맞아. 매실인데?
맞네. 냄새 좋다. 개맛있다. 먹어볼까? 와. 와, 딱 개맛있어 보이는데, 진짜? 와.
와, 뭐야?
아, 뭐, 자, 꼬지 딱 해가지고 먹어볼까?
야, 뭐야? 아, 그니까. 야.
부드러운데?
와, 대추 맛있다.
야. 바로 가자.
잘랐다. 바로 잘라라.
진짜 인정?
자, 자. 오케이.
야, 진짜 이건
내 씨가 손에 가려서 안 보이노.
내가 먹을게.
아!
내가 먹을게.
오케이, 니보라. 가위바위보 하는 거 좀 찍자. 자, 해봐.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아, 비웃지.
와, 나 왜 이렇게 잘하지? 가위바위보. 저번에도 이겨가지고 다 먹었다 같아.
개웃기네.
다 이겨가지고 그냥 다 먹는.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하노.
예. Stay with me.
그치, 그치. 분 깔아라.
타다키 맛있다.
타다끼 맛있다.
와, 일본 근데 이쁘긴 하다.
그니까. 개똥물, 씨발. 개똥물.
근데 올려라. 별로 안 좋아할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똥물은 안 좋을 것 같네.
아, 있어, 있어, 있어. 포장마차
오케이.
He's so nervous. 데미지, he's so nervous.
이게 괜찮나?
He wants to go to the toilet.
오케이. <laughs>
이상하게.
오, 개사고 날 뻔.
오, 야, 니.
이렇게 자빠질 뻔했다.
어.
남정네 세 명이서 카페. 야, 근데 이쁘다, 케이크. 조명에서 이쁠 것 같긴 하네.
근데 이런 감성도 괜찮잖아. 아니, 옮겨올까?
인정. 아니, 아니. 그랬던 건 신경 안 쓰지.
예?
한번 들어봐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접시 니 먹을 거 덜으라고.
야, 보여줘야지.
그래, 그래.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먹게 일단 나.
오케이. 와, 개 맛있겠다. 한국식. 아, 한국식 아니고 일본식. 가정식 식단. 인규동. 오케이.
스타벅스 무료 와이파이 연결했다.
말차 라떼. 니는 무슨 커피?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말차 라떼가 진짜 개 맛있는 것 같다. Good. 비둘기 이쁜 사랑 중인데? 일본 비둘기? 재미 감사합니다.
마시자.
오케이. 여기 모츠나베 집. 이렇게 하면 나오겠지. 이 집이 어딘지 모르겠다.
남자.
자, 같이 찍어줄게. 장어. 모츠나베 그.
여기가 뭐 팝업 스토어 같은 건가?
방금 한국어 들리는 거 아니야?
<laughs> 모르겠다.
가자.
뭐 많긴 하네. 고양이 개귀엽노 토토로 이거. 와우. 왜? 뭐 이거? 뚜루루루루루. 또 뭐 찍을 거 없나? 노래도 나오네.
아, 근데 얼음 있어서 다행이다.
고구마 소주. 일단 존나 쓰고요, 고구마 소주.
정신 잘 차려야겠다. 이거 많이 세다, 고구마 소주.
그니까 너무 센데?
내 생각한 것보다 더 세다.
<laughs>
알코올이 몇 퍼센트인 거야? 아, 먹어볼게.
What the fuck?
야, 손 치워봐라. 오, 좀 잘 따라왔, 손 치워봐. 잘 따라왔는데?
단어비를 내가
그러니까, 잘 따라왔는데?
메도도다리. 야, 날계란 개비릴 것 같은데? 도마뱀이?
응, 그런 거 같아. 맞는데?
야, 도마뱀 개귀엽게 생겼는데 뭐냐 이거? 오!
야, 빨리 제대로 찍어라. 위에 있다.
오케이. 야, 이 새끼 개귀엽네. 와.
아, 잠깐만. 요즘 오늘 사진 안 찍었다.
아까 찍지 않았나?
아야,
아까 찍었잖아. 내가 아까 찍었잖아.
맥주잔 근데 겁나 이쁘다.
그러니까. 약간 아담하다.
응. 야. What the fuck? 먹어봐야겠다. 맛있다.
아, 손가락 보이는 거 개웃기네. 바로 맥주 한 개. 오케이, 짠.
아니, 어떻게 튀긴 거지, 이거?
아, 한국 그 복귀하기 싫다 진짜. 사람 존나 많다.
嘘みたいな日々を規格外の意味を悲劇だっていいから望んだよ。そしたらドアの外に君が全部抱えて立ってたよ。
뭐 얘기라. 뭐 이거?
어, 소스구나.
마늘 소스인가? 니는 왜 없냐? 안 담아주신 거야 이거? <laughs> 이 새끼 왜 없음? 말씀드려봐봐. 밥하고 바로 키래. 밥하고. 와, 진짜 개맛있어 보이는데? 와, 진짜 미쳤다, 미쳤어. 이거는 뭐 대덕밥의 절반 이상 부으라고 하시던데 이거 보자. 일본 오차즈케. 내가 말아먹는 거 얘기하는 거 같은데? 절반 이상 먹고 다시를 뭐 오차즈케. 아, 오케이 오케이. 새우 홀리 쉣. 맛있다. 이것도 왔네. 야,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막 그렇게 크진 않네. 앙텐동 벅비. 꺽벅.
한국 음식 보면은.
복귀 완료.